안녕하십니까. Winning Pricing의 김계숙이고요. 감기가 조금 들려서 목소리가 잠겨 있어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조사에서 6년, 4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유통사에 가서 처음 했던 일은 가격 데이터를 만들면서 pricing 전략과 pricing 조직을 구성하는 일을 주로 했고요. 또 이마트에서도 그 당시 최저가 가격 보상제 이런 부분을 다시 EDLP나 KVL 가격 정책으로 하는 일을 주로 했으며 고객 데이터와 가격 데이터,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한 500여 개의 상품을 개발해서 브랜드 2개를 런칭하고 운영하는 업무까지 했습니다. 또한 올해 AI 관련해서 좀 연구 논문을 발표해 갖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 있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희 코로나19 이후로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이 경영진의 화두가 DX, digital transformation이었다면 최근에는 AI 기반 digital transformation 시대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김난도 교수가 늘 하고 있는 트렌드 코리아에서 2024년 트렌드에서 Ditto 소비, 나도 따라할래, 유명 인플루언서의 어떤 영향력을 따라서 상품도 구매하는 그러한 트렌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 한 가지 특이한 사실이 버라이어티 가격, pricing, 가격의 최적화와 dynamic pricing, 같은 상품이 개개인 고객별로 얼마나 다양하게 맞춤화된 가격을 제공하고 있는지 이거를 2024년 트렌드로 언급했습니다. 유통사의 가치 사슬을 보자면요. 저기 큰 맨 위와 밑을 보시면 사실 소비자, 니즈, 경쟁사, 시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끊임없이 사실 파악하고 있고 일부 돈을 투자해서 고객 리서치나 focus group interview나 이런 전통적인 방법으로 했다면 앞선 강사분들이 얼마나 생성형 AI를 통하여서 해당 부분의 데이터를 실시간적으로 빠르고 굉장히 유용하게 하는지는 충분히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 중에서 상품 개발 그리고 이 상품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의 가격 전략 이 부분에서 AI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통사가 상품을 개발한다는 얘기는 PB, PL 브랜드를 개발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사실 첫 연사님께서 유통사가 먼저 PL을 개발하면서 제조사에게 공격을 하고 제조사는 지금 D2C를 통해서 곧장 고객한테 상품을 서비스하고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PL이 현재 우리 역할, 유통사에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나? 라는 부분에서 기존의 활동이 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고객한테 우리가 좀 더 저렴한 제품이 있습니다라는 거에 좀 더 보다 포커스된 역할을 했고요. 또한 차별화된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을 만족시키겠습니다. 라는 부분이었다면 사실 요즘에 금융이자도 높아지고 다 같이 지금 적자나 적자 전환을 앞두고 있는 많은 유통사 입장에서는 이 PL 전략을 원래 하려고 했던 이익률 관점에서 또 보고 또한 이런 AI의 도움으로 제조사의 이런 어떤 생산 과정을 굉장히 압축해서 속도감으로 맞출 수 있는 부분에서 보다 차별적인 경쟁력과 고객의 유연한 대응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봅니다. 다음 숫자는 무엇일까요? 11.3과 11%인데요. 2022년 미국의 PL 제조협회에서 약 전년 대비 11.3%가 PL 상품의 매출이 늘었다고 합니다. MB 상품은 대략 5% 정도 늘었고요. 그거 대비해서 PL 상품의 영향력이 커졌죠. 근데 제가 몇몇 개 데이터 회사에 연결해 본 바로는 저희한테 사실 PL의 구성비나 PL의 매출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개선되고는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만약에 제가 현재의 판매가의 조건이 동일하다면 판매 가격 1%만 인상했을 때 영업이익률은 11%가 인상된다라는 사실 여러 연구 논문이나 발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PL 제품 과정을 5단계로 살펴볼 건데요. 고객의 문제를 발견해야겠죠. 모든 신규 상품과 신서비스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어떤 부분에서 고객이 아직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을까라는 부분에서 AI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또한 컨셉을 개발해서 이 컨셉이 타당성이 있는지, 고객한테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로 매력적으로 있는지에 대한 컨셉 부분에서도 이제 AI 도움을 받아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요. 앞서 보셨듯이 디자인이나 mockup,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디자인 생성을 통하여서 해당 부분도 테스트하고 또한 A/B 테스트나 고객이 어떤 거를 더 선호하는지도 바로바로 체크해 볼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또한 제조하고 그 안에서 품질 관리를 하고 보증하는 부분에 있어서 AI의 도움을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 뒷단에서 다시 강사님이 발표하시겠지만 공급망 관리에서도 또 물류 관리에서도 재고 관리나 이런 부분에서도 사실 AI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AI 도움을 받는 데 있어서 기술적으로 도움을 받는 부분은 생성형이 아닌 아까 우리 판별형 AI라고 했죠. 예측 분석이 도움이 되고요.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 그리고 자연어 처리, 지금 생성형 AI 이 텍스트는 다 자연어 처리 기술로 향상되고 있죠. 또 협업 필터링을 통해서 고객한테 훨씬 더 개인화된 상품을 추천하는 부분까지 지금 AI 기술이 상품 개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유통사가 아닌 구글이 운영하는 바드에서 첫 저한테 주는 멘트가 저거였어요. 올해 꼭 맞춰 사야 될 아이템이 무엇인지 알려드릴까요? 추천해드릴까요? 예, 이런 상황까지 온 거죠. 우리 위스키를 제조할 때 사실 그 안에 배합 성분, 레시피가 사실 비밀이라면 비밀일 수 있는데 그 부분을 AI가 맛과 색과 향을 가장 이상적인 최근에 고객이 선호하는 부분으로 제조하는 부분까지 기술이 발달이 됐고요. SPC에서는 AI 기반의 생성형 신제품 플랫폼을 만들어서 운영하겠다라고도 또 선언을 했습니다. 또한 제가 사실 한 번에 100여 개 상품을 런칭할 때 가장 bottleneck 중에 하나가 표기사항이 막판에 몰리면서 정말 밤늦게까지 야근하고 오타 하나라도 나지 않게끔 하려고 정말 했는데요. 이런 부분, 표시사항까지도 AI가 다시 한번 체크, recheck 해주면서 어떤 휴먼 에러를 많이 줄일 수 있는 부분이 되고 또한 제조 공정 안에서도 AI의 도움으로 품질 관리까지 이루어갈 수 있는 부분으로 저희가 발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개발하는 신제품, 제조사가 개발한 신제품, 유통사가 개발한 신제품, 성공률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크리스텐슨 교수께서는 5% 정도밖에 성공 못한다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필립 코틀러에서는 한 24% 성공하지 않겠니? 저희 나라에서 조사한 바로는 산업은행에서 조사했을 때 약 20%가 신제품이 성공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많은 선도기업 안에서는 신제품이 최근 5년 이내에 출시돼서 매출액의 45% 정도를 구성해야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라고 하고 있고, 제가 첫 번째 근무했던 회사에서는 최근 출시한 제품이 매출액의 20% 정도를 이상을 차지를 해야 건전하게 성장하고 있다라고도 사실 제조사에서는 그런 가이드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성공하기 힘든 그런 신제품, 거기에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AI 프로젝트는 어떨까요? 사실 AI 프로젝트를 지금 사실 조금 전에 얘기한 챗GPT 이거는 하나의 서비스로서 저희가 활용을 하면 되는데요. 이거를 내부에 있는 데이터랑 머지를 해서 우리만의 독특한 어떤 데이터와 목적에 의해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제 프로젝트화가 되는데요. 이 AI 프로젝트의 성공률을 봤더니 VB 스태프에서 발표한 거는 87%나 실패를 했다라고 발표한 내용이 있고요.
보스턴 컨설팅에서는 10개 기업 중에 막대한 돈을 투자했는데 30% 정도만이 효과를 봤다. 나머지는 굉장히 미미하거나 실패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 막대한 투자가 필요한 부분이지만 쉽지 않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면 AI 프로젝트, AI를 그럼 성공적으로 우리 기업에 맞춤형으로 가져올 수 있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큰 성공 요인일까? 이 부분을 제가 올 2월에 조사를 했을 때 많은 전문가들이 AI를 기업이 도입하는 데 있어서 약 17가지의 성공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 top 2가 첫 번째가 데이터 가용성과 품질, 그러니까 데이터가 충분해야 되고 데이터의 품질이 좋아야 된다. 두 번째는 이 AI를 통하여서 무엇을 할 것인지 명확한 비즈니스 니즈가 있어야 된다. AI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성공 요인이 그럼 기존에 있는 우리 유통사, 전통적 기업이 조직원들이 어떻게 이 부분을 그럼 잘 성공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최고 경영진이 있고요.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프로젝트 스폰서, 프로젝트 챔피언이 있고요. 그거 안에 저희 조직원의 부서 구성원이 있죠. 그리고 AI 전략과 데이터 가용성 품질을 봤더니 의외로 실제 앞전 전문가 조사를 통해서는 데이터 가용성 품질이 가장 top 1 중요도였고요. 약 20%의 중요도를 가져가고 10%의 중요도가 AI 전략이었는데 막상 제가 올해 5월 달에 처음으로 249개, 최근에 실행된 249개의 AI 프로젝트를 갖고 와서 그 전문가들한테 분석을 했더니 AI 전략이 AI 프로젝트 성공에 훨씬 더 중요했다라고 결과치가 나왔고요. 그 부분에서 최고 경영진과 프로젝트 챔피언과 부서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니즈를 명확하게 하는데 다 영향을 주는데 이 AI의 명확한 전략과 니즈는 데이터 가용성과 품질을 준비하는 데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AI를 잘하는 기업에 도입하고 잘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기술이 다 되는 거 아니야? 데이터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인프라가 갖춰지면 되는 거 아니야? 가 아니라 얘로 우리 기업에서 무엇을 할까? 무엇을 먼저 바꿔야 임팩트 있게 회사의 수익을 창출하고 이익을 만들 수 있을까의 전략이 더 먼저라는 거를 저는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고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AI를 성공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전략적 사고가 필요로 하고 또한 AI를 활용해서 상품을 개발할 때는 사실은 상품 개발 전략과 상품 운용 전략 그리고 pricing 전략이 더 먼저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라피 모하메드 교수가 이제 제안했던 GBB 가격 전략인데요. 이제 유통회사가 많이 price line을 이렇게 가져가고 있죠. 저가형, 일반형, 고가형 해갖고 good, better, best로 가격의 3단계를 운용하고 있는데 대부분 우리 PL 상품을 저가형 상품 위주로 개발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있었던 조직에서도 이 부분에 좀 많이 있었으나 물론 피코크처럼 프리미엄으로 해갖고 굉장히 성공했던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가 어저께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2022년 영업이익률을 봤어요. 마이크로소프트의 작년 영업이익률이 몇 프로나 될까요? 저 사실은 높을 거라 예상했지만 저의 상상을 더 넘었습니다. 42%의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가고 있고요. 그런 마이크로소프트가 올해 이제 대학가에서도 이제 다 유료화를 한다고 하죠. 근데 지금 여전히 성장하고 있고 여전히 글로벌 retail에서 1등을 하고 있는 월마트의 작년 영업이익률은 4.7%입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가 시가총액이 기업의 가치가 결국 만들어내는 수익, 이익에 수렴한다라고 한다면 저희 나라에 지금 상장돼 있는 많은 회사들의 사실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실은 저희는 cost plus pricing을 많이 하고 있고요. 원가에 기반해서 그냥 적정 마진 그런 부분으로 가격 정책을 하고 있고 아니면 많은 유통사가 취하고 있는 경쟁 기반 pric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용 기반, 경쟁 기반은 영업이익률이 낮은 게 특징입니다. 근데 많은 지금 선도하고 있는 많은 브랜드 제품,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들은 가치 기반의, value 기반의 pricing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보다 상품을 개발할 때는 value를 높이는 상품, value를 높이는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고요. Dynamic pricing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가 사실 pricing 전략이나 pricing 실행 방법이 심하게는 미국에 비해서 30년이 뒤처졌고요. 그냥 좋게 표현하면 약 10년 정도 뒤처졌습니다. 미국의 MBA 과정에서 pricing 과목은 필수 과목인데요. 1987년 이후로 pricing 과목이 굉장히 도입됐거든요. 얼마 전에 제 지인이 그 우즈베키스탄 대학을 갔더니 우즈베키스탄 자체에서도 pricing 강의가 있더라고. 근데 저희는 사실 그런 강의가 많지 않잖아요. 경영자들이 pricing이 뭔지 뭐 4P 중에 그냥 하나 아니야? 라고 하는 건데 실제 이익과 수익과 직결되는 전략 정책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컴퓨팅의 기술과 데이터의 발전으로 dynamic pricing까지 갔는데요.
개별화된 고객의 선호와 경쟁사의 가격과 수요 demand, 그리고 재고, 현재 실시간 재고까지 반영해서 AI 알고리즘으로 개인화된 가격을 제안한 게 dynamic pricing이고요. 이걸 통해서는 기업은 수익을 향상하고 개인은 고객 만족도를 향상하면서 경쟁사 가격을 모니터링해서 좀 더 경쟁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가격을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프로세스를 보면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가격을 조정하는데 자동 조정으로 하는 회사도 있고요. 결과값이 나오면 사람이 휴먼이 들어가서 하나하나 좀 데이터를 보고 제대로 됐나라고 살펴보는 이제 일부 기업도 있고요. 저희 뭐 쿠팡, 아마존 다 하고 있죠. 그리고 아마존은 하루에도 2만 5천 회의 그 dynamic pricing으로 가격 조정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요즘에 헤르만 지몬의 pricing 책이 그나마 pricing 책 중에 많이 읽혀지는데요. 그 헤르만 지몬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CEO가 직접 pricing의 관여도를 높일수록 가격의 수용자가 아니라 가격 결정자, price setter 역할을 하면서 가격의 전반적인 평균 수익률이 이만큼 높다라고 나오고요. 또 그중에 30%는 pricing 전담 조직이나 전문가를 운영하는데 실제 전담 조직과 전문가를 운영하는 회사에서는 조직 내 가격 협상력을 증진하는 교육을 한다거나 pricing 전문적인 개발과 그때그때 필요한 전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쿠팡, 월마트, 애플, 넷플릭스, 우버, 코카콜라 다 pricing 전담자나 전담 조직을 가지고 있고요. 이들은 평균보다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결론인데요. 이제 AI가 워낙 이제 큰 화두로 와서 유통사가 AI를 도입한다면 사실 솔직히 상품 개발까지를 위해서 보다 고도화된 AI 알고리즘을 하는 거에 자원 배분에서는 우선순위에서는 조금 더 밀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 뒷단에서 물류도 있고 사실 해야 될 일들이 많거든요. AI를 통해서 가격 효율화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좀 더 적극적으로 가격은 정말 당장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상품 개발까지 간다면 세 가지로 결론을 드리겠는데요. 전략이 퍼스트고요. 데이터보다 전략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확보하셔야 되고 역량인데 이 역량에서는 AI를 겁내지 마시고 AI를 불편해하지 마시고 굉장히 쉽게 익숙해질수록 회사는 교육해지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되고 기존 사람 다 물갈이하고 AI 개발자로 대체할 수는 없잖아요.
학습 조직이 결국 AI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챗GPT한테. 자, 전 세계에서 학습 조직이 가장 잘 돼 있는, 학습 조직 문화가 가장 잘 돼 있는 기업이 어디니? 라고 물었을 때 저한테 대답은 구글이라고 하더라고요. AI도요, 알고리즘이 개발됐어도 2, 3년 후에 계속 개발되지 않으면요, 예측률 떨어지고요, 그 알고리즘의 그 역량이 떨어지거든요. 계속 새로운 데이터를 놓고 튜닝을 해야 되듯이 우리 조직원도 개인도 계속해서 학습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